네, 이번 비디오는 오 점 이 점 삼 절입니다. 그래서 오 점 이 절의 마지막이고요. 이제 오 점 삼이 이제 central limit theorem인데 이 녀석을 증명하기 위한 또 마지막 디딤돌입니다. 자, 그 여기 제목을 보시면은 Moment Generating Function Technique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갑자기 분위기 엠지에프입니다. 왜 갑자기 왜 나왔을까요? 자, 우리가 어, in distribution converge를 보일 때 정의가 뭐였죠? 자, 엑스엔의 씨디에프를 유도하고 뭔가 쓰고 그다음에 X의 large X의 씨디에프를 쓴 다음에 그 녀석이 지금 pointwise하게, 자, 물론 그 X의 씨디에프에서 연속적인 연속인 점에서만 X를 꺼내와 가지고 이제 pointwise하게 씨디에프가 수렴한다는 걸 증명을 해야 이제 in distribution converge의 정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이잖아요. 요거를 보이는 게 가끔 어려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회 통로를 한번 생각해 본 것이 왼쪽에 moment generation function technique입니다. 자, 그래서 기억하시나요? 그 분포를 unique하게 identify 하는 방법이 씨디에프도 있고 피엠에프나 피디에프도 있고 그 다음에 엠지에프도 있었죠. 그래서 엠지에프가 동일하면은 엠지에프가 동일한 두 확률 변수는 분포, 즉 씨디에프도 같다라는 걸 우리가 원래 알고 있었는데 그게 극한에서도 성립한다는 게 theorem 오 점 이 점 십입니다. 한번 statement 읽어볼게요. 자, 엑스엔이 엠지에프와 엠엑스엔티인 random variable들의 시퀀스고요. X라는 random variable도 뭐 엠지에프가 엠티라고 하고 적당히 둘은 암묵적으로 well defined 된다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 영을 포함한 어떤 개구간에서 다 잘 정의됐다고 치고요. 자, 만약에 영을 포함한 개구간에서 어떤 양수가 존재해서, 자, 양수가 존재해서 영을 포함한 어떤 개구간에서, 자, 그 mgf value가 다 잘 정의되고 그 녀석의 극한이 점별, 점별 수렴의 극한이 모두 x의 엠지에프로 다 수렴을 한다면, 그렇다면은 엑스엔이라는 그 확률 변수의 시퀀스도 X로 in distribution converge한다. 요 녀석이 지금 오 점 이 점 십입니다. 자, 이 녀석은 증명 없이 그냥 쓰기로 합니다. 우리가 엠지에프에 관련된 거는 그냥 증명 없이 다 썼었죠? 그래서 이것도 어, 그냥 쓰고요. 조금 어, 조금 그 뭐야 더 이론적으로 관심이 만약에 있으시다면은 이 책을 참조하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특히 mgf technique은 mgf 자체보다는 그 복소수를 써가지고 expectation of ETX 대신에 expectation of expectation에 아이티엑스를 쓰면은, 이게 지금 characteristic function인데요. 얘는 엠지에프고요. 이 characteristic function을 쓰면은 훨씬 더 깔끔하게 이런 성질들을 증명도 하고 그다음에 써먹을 수도 있습니다. 음, 약간 곁다리 얘기입니다만 엠지에프보다 characteristic function이 편한 이유는 언제나 이 녀석은 늘 존재하거든요. 모든 t에 대해서. 왜요? 적분값이 절대값 expectation exponential 아이티엑스는 자, i를 씌우면 늘 크기가 어때요? 일이죠? 그러니까 얘는 적분하면 늘 일보다 작거나 절대값 적분하면 일보다 작거나 같아가지고 모든 t에 대해서 integrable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진도에서는 characteristic function expectation을 I, 이아이티엑스를 소개하진 않았었는데 어, 조금 더 advanced된 코스에서는 characteristic function expectation of exponential 아이티엑스를 더 많이 씁니다. 다음에 이 mgf technique을 쓸 때 또 좋은 어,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팩트가 뭐냐면 이겁니다. 만약에 어, 영으로 converge하는 어떤 수열이 있어요. 그러면 자, 그 수열에 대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일 플러스 n분의 b 그다음에 영으로 수렴하는데 어, 분모가 n이에요. 그래서 요 녀석은 여기보다 n분의 b보다 더 빠르게 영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 녀석을 다 씨엔승했다. 그러면은 여기를 없애고 그냥 일 플러스 n분의 b승의 씨엔승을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낸 걸로 쓸 수 있어서 exponential의 비씨로 수렴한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밑에서 되게 편하게 이거를 숙지하고 계시면 밑에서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example 한번 살펴볼게요. 이것만 하고 이 비디오는 끝납니다. Let 자, G가 카이제곱 n을 따르는 확률 변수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카이제곱 이게 정의가 뭐였죠? 자, 뭐 표준 정규 분포 n개 더한 거라고 정의를 생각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감마 분포 of 자, 이분의 n, 이랑 똑같았죠? 자, 그래서 expectation of g가 얼마였어요? n이었고 카이제곱이요. expectation variance of g가 얼마였죠? 자, 감마 분포의 variance는 두 개 곱한 거에서 얘를 한 번 더 곱해서 이분의 n 곱하기 n 곱하기 이비 곱하기 이니까 투엔입니다.
자, 그래서 어, 뭔가 뭔가 중심극한 정리 같은 걸 이용하면은 아, 뭔가 요 녀석을 그 어, Z 나누기 평균, Z의 평균, 그다음에 Z의 standard deviation 나누면은 normal zero one으로 갈 것 같기는 한데 어, 일단 우리가 명목 그 씨엘티를 쓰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잘 보이진 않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IID random sequence 같은 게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증명할까 싶은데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죠. 우리가 어, 카이 제곱 n 그 distribution의 엠지에프는 알잖아요. 그 엠지에프의 limit으로 한번 normal zero one으로 approximate 시켜보려는 거예요. 자, 기억해야 되고 있어야 되는 거. 자, MGF of normal zero one 뭐였죠? 되게 간단했습니다. normal zero one 엠지에프 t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분의 expectation, exponential of 이분의 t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mgf of chi square n은 뭐였냐면은 m chi square n t는 자, 이게 뭐였더라? 잠깐만. 잠깐만. 이 녀석이 어, 죄송합니다. 이거 아이고, 저도 잠깐만 옆에서 책을 베껴가지고 적겠습니다. 만약에 저게 엠지에프가 필요하면은 시험 문제에선 그냥 엠지에프가 이거라고 줄 거니까 어, 여러분도 저처럼 외우지 않고 그때그때 책을 찾아서 쓰시면 됩니다. 자, chi-square distribution에 자, 자, 잠깐만. 감마 알파 컴마 베타의 그 엠지에프가 일 빼기 베타 t의 마이너스 알파승이거든요. 여기서 t가 베타분의 일보다 작다예요. 그래서 chi-square distribution의 이제 엠지에프는 일 마이너스 그다음에 이티 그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n이고 그다음에 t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 작을 때 요거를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한번 저 theorem 오 점 이 점 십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solution y는 일단은 여기 보신 것처럼 G, gn 빼기 n 나누기 루트 이엔을 우리가 yn으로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yn의 엠지에프를 바로 써볼 건데 우리는 사실 그 지엔의 엠지에프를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엔의 엠지에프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죠. 자, 그러면은 엠와이엔티는 expectation of e의 t y gain이겠죠? 근데 요거를 슉 대입하면은 expectation of exponential 다음에 t 곱하기 여기가 yn 이렇게 되겠어요. 다음에 자, 우리가 빼낼 수 있는 건 최대한 빼내 봅시다. 이 녀석이 지금 이 녀석이 gn 빼기 n 나누기 루트 이엔이니까 n 나누기 루트 이엔을 밖으로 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expect 뭐야 exponential minus tn 나누기 루트 이엔을 <clears throat> 밖으로 빼고 다음에 안에는 expectation of exponential에 t 곱하기 gn 나누기 루트 이엔만 남기도록 합니다. 우리가 아는 건 뭐죠? 자, expectation of 요 녀석은 지금 그대로 냅뒀고요. expectation of e의 tgn은 알죠? 자, 티지엔은 오른쪽에 오른쪽에 보시는 것이고요. 여기서 t 자리에 이제 루트 이엔분의 t를 치환해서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t 자리에 어, 루트 이엔분의 t가 되고요. 그 다음에 대신 t가 이분의 일보다 작은 게 아니고 루트 이엔분의 t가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넘겨가지고 이분의 루트 이엔보다 t가 작다. 이렇게 범위로 바뀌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게 뭐냐면은 자, 요 녀석을 n을 무한대로 갈 때 적당히 영을 포함하는 개구간에서 exponential의 t제곱으로 converge 한다는 거를 지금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떤 식으로 전개를 할까 싶은데 자, 가장 많이 쓰는 대중적인 방법은 뭐냐? <clears throat> 위에서 보시는 식에서 언제나 exponential은 맥클로린 급수 전개가 가능하죠. exponential t는 자, 일 더하기 t 더하기 이 factorial 분의 t제곱 더하기 삼 factorial 분의 티 삼승 이걸 쫙 쓸 겁니다. 자, 이걸 염두에 두고 계속 읽어볼게요. 자, 지금 위에 있는 복잡, 위에 있는 식을 조금 간단하게 정리했어요. 이분의 루트 이엔은 루트 이분의 n으로 정리했고요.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어요?
자, 요 녀석이 왼쪽에 보시는 항이 exponential의 마이너스 t 루트 n분의 이에 지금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빼고 exponential의 t 루트 n분의 이승에 마이너스 이분의 n승이죠? 그래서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n이 공통이니까 exponential의 t 루트 n분의 이승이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서 exponential의 t 일 곱하기 exponential의 t 루트 이분의 n분의 이 그다음에 그다음에 요 녀석 곱하기 exponential의 t 루트 n분의 이 곱해가지고 t 루트 n분의 이 곱하기 exponential의 t 루트 n분의 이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이 exponential 식에 어차피 Maclaurin 없으니까 t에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이게 모든 t in R에 대해서 다 성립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t 자리에 이제 n분의 이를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 exponential에 자, t 곱하기 루트 n분의 이는 일 더하기 자, 여기 t 자리에 다 루트 n분의 이가 다 들어가겠죠? 이 factorial 분의 자, t 루트 n분의 이의 제곱 더하기 여기 또 육분의 일 t의 삼승 곱하기 t 루트 n분의 이 세제곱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이미 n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승이 들어있죠? 그러면은 이 미리 여기 뒤에 있는 term t의 사승, t의 오승 이런 term, term들은 모두 뭐가 들어있겠습니까? 자, 적어도 루트 n분의 이의 삼승, 즉 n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승이 요 안에 그 나머지 항에 다 들어있죠. 그 녀석들을 그냥 small o of 마이너스 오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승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전개를 해봅니다. 자, 밑에는 조금 오타가 있어가지고 오타를 손보면서 볼게요. 자, exponential의 t 루트 n분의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루트 n분의 이 곱하기 exponential의 t 루트 n분의 이는 전개를 하면 일단 요 녀석은 전개하면 얘죠? 요 녀석을 그대로 집어넣고요. 자, 그 다음에 빠지는 거.
자, 같은 녀석에다가 t 루트 n분의 이 곱한 거를 곱해서 뺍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다 가로줄을 쓸게요. 자, 요 녀석에다가 t 루트 n분의 이를 쓸게요. 그러면은 자, 일에 t 루트 n분의 곱하면 t 루트 n분의 이. 자, 지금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여기 있을 거예요. t 루트 n분의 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t 루트 n분의 이 곱하면 어떻게 돼요? t 루트 마이너스 t 마이너스 n분의 이티 제곱 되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자, 지금 여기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곱하면 또 어떻게 돼요? 자, t 삼승 곱하기 자, n분의 아, 헷갈려. 죄송합니다. n분의 어떻게 돼요? n 루트 n분의 루트 이 되나요? 자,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플러스 small 오에 여기 n이 또 들어있죠? 그러니까 n의 마이너스 이분의 사승이 되겠죠? n의 마이너스 제곱, 즉 오에 또 마이너스 이분의 삼승이 돼요. 자, 그러면 그 한번 cancel을 시켜봅시다. 어떻게 날아가요? 자, 일은 살아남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t 루트 n분의 이에서 자, 얘 전개한 데서 나오는 t 루트 n분의 이 cancel 되죠? 그 다음에 n분의 t제곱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n분의 이티제곱 빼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이, n분의 t제곱 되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여기를 빼요. 그러면은 뭐가 남죠? 자, 마이너스, 자, 얘는 삼이 분모에 있고 얘는 삼이 분자에 없죠? 그래서 n 루트 n분의 삼 루트 n분, 삼 루트, 삼 엔 루트 n분의 이 루트 이 티의 삼승 나오죠? 자, 그래서 아, 요 부분을 다 n이 그 공통의 항으로 있으니까 n으로 묶으면, 자, 그래서 저기 psi n을 이렇게 n 하나를 빼가지고 여기 n 루트 n이 n 루트 n만 남고요. 그 다음에 여기 small o의 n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승이었던 term은 뭐 small o로 써도 되는데 big O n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으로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n을 무한대로 보내면은 여기 마지막 부분이 무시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남는 게 뭐가 됩니까? 어, 남는 게 어, 남는 게 자, mynt가 자, 여기 일 빼기 n분의 t제곱 더하기 n분의 psi n의 마이너스 이분의 n이 돼가지고, 자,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coincide 해가지고 exponential에 남는 게 이분의 t제곱만 남겠죠? 이게 뭡니까? normal 제로 원의 엠지에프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씨디에프를 limit, 결론적으로 CDF 뭐야, 이 와이엔의 엠지에프를 구해서 엠지에프를 limit를 보내가지고 이분의 t제곱이 나온다는 걸 보였는데, 여기서 technical하게 조금 우리 더러운 계산이 뭐였냐면은 그 <clears throat> exponential에 관련있는 거를 전부 좀 맥클로린 급수로 전개를 해가지고 이런 remainder term big O랑 small o로 처리를 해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여기가 무시 가능한 term이 되도록 처리를 해서 얘만 남기는 것이 포인트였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mgf technique으로 그 limiting distribution을 살펴보는 걸 한번 해봤고요. 이제 이 비디오는 여기서 끝나고 다음 진도에서는 중심극한 정리 증명하고 예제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